좌골신경은 인체에서 가장 긴 신경이다. 자극이나 압력 때문에 염증이 생기면 허리에 서부터 다리나 무릎까지 극심한 통증을 느낄 수 있다. 좌골신경통은 아주 흔하게 걸릴 수 있으며 기운을 빼고 찌르는 듯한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들 수 있다. 좌골신경통을 완화하고 치료할 수 있는 자가요법에 관해서 알아보자. 좌골신경통은 자가치료법으로 조절할 수도 있지만 며칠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다. 좌골신경통이 생기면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치료가 필요한지 아닌지를 확인한다. 그렇지만 좌골신 경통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최고의 자가치료법도 몇 가지 알아두도록 하자. 좌골신경 통을 위한 자가치료법. 감자 샐러리즙. 감자 샐러리즙은 좌골신경통에 아주 효과가 좋지 만 착즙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기는 하다. 감자와 샐러리즙을 이백팔십 그램 정도 씩 짜서 매일 마시면 된다. 버드나무 허브차. 버드나무에는 아스피린의 주원료인 살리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. 이 성분 덕분에 버드나무 허브차가 좌골신경통 완화에 좋은 것이다. 버드나무 껍질 한 조각을 물 영 점 오 리터에 넣어 십오 분 동안 끓인다. 차를 식혀서 여덟 시간마다 마시면 된다. 쐐기풀. 쐐기풀에는 좌골신경통을 완화하고 통증을 가라앉히는 성분이 있다. 이 성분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쐐기풀 차 일 리터를 넣어 목욕하거나 통증과 염증을 완화하기 위해 환부에 생나뭇가지를 문질러도 된다. 두 번째 방법은 조심스럽게 해야 하며 하루에 두 번 하면 된다. 타임과 오레가노. 타임과 오레가노는 소염 성분 때문에 좌골신경통 치료에 아주 좋은 조합이다. 타임, 오레가노, 쐐기풀 일 스푼을 물 일 리터에 넣고 십오 분간 끓이고 오 분간 그대로 둔다. 다 준비되면 걸러서 하루에 두 번 마신다. 마늘 조각. 생마늘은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혈액을 덮여주면서 통증을 완화하게 하기 때문에 좌골신경통에 아주 좋은 치료제다. 홉스포. 좌골신경통의 통증과 염증 완화에 좋은 방법은 홉스포다. 홉을 십 분간 끓여서 거즈에 싸면 된다. 식기 전에 환부에 붙이고 천을 덮어서 열을 보존한다. 온찜질. 환부에 열을 가하면 통증과 염증 완화에 아주 좋다. 뜨거운 물을 온찜질용 팩에 담아서 최소 하루에 세 번 올리고 있으면 된다. 운동. 좌골신경통이 발생하면 휴식을 취하기를 권하는 사람도 있지만 전문가들은 쉬는 것이 문제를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너무 오래 쉬면 안 된다고 강조한다. 이틀 정도 쉬고 다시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지만 통증 시작 후 육 주 동안에는 무거운 것을 들거나 등을 꼬는 일을 피해야 한다.
마사지 마사지는 좌골신경통 때문에 잘 생기는 경련을 없애는 데 큰 도움이 된다. 마사지를 잘못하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에게 마사지를 받는다. 마사지는 통증과 긴장을 완화하며 좌골신경통을 유발할 수 있는 스트레스 또한 완화해 줄 수 있다.